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장웨이제 구단은 지금은 전성기가 지났지만 한때 엘지배 우승컵을 들어올렸던 중국의 초강자 중 한 명입니다. 지금도 중국 내에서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거두며 탄탄한 실력을 가시하고 있는 기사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초반 정석 이후에 아주 흥미로운 변화가 등장한 한판으로 신진서 구단의 멋진 사석작전이 등장하면서 모두가 감탄을 했던 한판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장웨이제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장웨이제 구단은 화점 소목 날일자로 낮게 걸쳐갔고요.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입구자를 붙여가면서 가장 간명한 정석을 선택합니다. 네, 뻗을 때 한 칸을 띄어가면서 좌하귀 쪽은 정석 진행이고요. 신진서 구단은 우하귀 쪽, 우하귀 쪽을 걸쳐갑니다. 초반 포석은 서로 둘 곳을 두어가면서 기세 진행을 펼쳐갔습니다. 지금 신진서 구단이 우하귀 쪽을 걸쳐갔을 때도 장웨이제 구단 손을 뺐고요. 장웨이제 구단이 좌상귀 쪽을 걸쳐갔을 때도 신진서 구단 손을 빼면서 계속해서 서로의 의도를 거슬러가고 있습니다. 네, 하나 치받고 젖혀가면서 우상귀 쪽도 정석으로 일단락 되었고요. 그리고 양걸침을 두어간 장면인데 이게 예전이라면 양걸침을 당했을 때 웬만하면 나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인공지능의 등장 이후로 이 양걸침을 당하더라도 백이 어느 쪽을 붙여가도 충분히 둘 수가 있다는 평이 많아지면서 이 양걸침은 전혀 무섭지가 않습니다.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하나 날일자로 씌워두고 그 다음에 자상귀 쪽을 붙여가면서 흐름을 탑니다. 네, 뻗고 나서 흑은 입구자로 뛰어가면서 백의 좌상귀 쪽을 압박을 하죠. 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수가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지금 좌상귀만 놓고 본다면 날일자 정도로 뛰어가는 게 좋습니다. 날일자로 딱 띄워두면서 좌상귀 쪽을 수습해 두고 나와서 끊어가는 것은 당장 백도 끊어가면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한 칸을 뛰어간다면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막아가면서 좌상귀 쪽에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지금 좌상귀 쪽을 두면 우하귀 쪽이 끊어지는 것이 신경이 쓰였던 듯합니다. 네, 이곳을 빈삼각 두고 딱 끊어간다면 막상 백의 모양이 양쪽으로 끊어지면서 이 싸움은 흑이 흡족한 싸움이죠.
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먼저 우하귀 쪽을 젖혀두었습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막아달라는 거죠. 막으면 단수 치면서 이 교환 자체로 우하귀 쪽이 어느 정도 타개가 되기 때문에 그때 손을 빼고 좌상귀 쪽 날일자를 두어 가겠다는 수읽기였습니다. 이를 간파한 장웨이제 구단도 젖혀가면서 반발하죠. 딱 젖혀두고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밀어가면서 우하귀 쪽에서도 정석 진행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백은 양단수를 치면서 흑을 제압할 수가 있고 흑은 선수를 잡고 좌상귀 쪽을 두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 흑백 서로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바둑은 서로 모범포석이라고 할 정도로 완벽한 바둑을 두어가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이 눈목자, 눈목자부터 이 바둑 흥미로워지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장웨이제 구단은 하나 밀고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양쪽으로 갈라갔습니다. 네, 흑이 우상귀 쪽도 두텁고 좌변 쪽도 두텁기 때문에 언뜻 보면 아주 그럴싸해 보입니다. 네, 지금 이거 나가면은 그때 반대쪽을 밀어가지고 한 점을 잡으면 끼워서 좌상귀 쪽을 끊어갈 수가 있고 좌상귀 쪽을 받으면 그때 뻗어가면서 흑의 상변 쪽의 발전성을 키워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수읽기라고 장웨이제 구단이 나와서 끊어갔던 것인데 하지만 인공지능은 나와서 끊어간 수가 떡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하나 밀어두고 끊어간 수로 자본 쪽을 지키는 게 정수였다고 합니다. 네, 이곳을 지켜서 잇는다면 좌상귀 쪽을 끊어갈 수가 있고 좌상귀 쪽을 지킨다면 그때 반대쪽을 끊어가는 것이 정수순이었는데 네, 이렇게 두어갔다면 만만찮은 바둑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그냥 이곳을 끊었다가 신진서 구단이 딱 이곳을 끊어가니까 흑이 양쪽으로 딱 걸렸다고 합니다. 네, 지금은 한 점을 단수 쳐서 막아가지고 제압해야 되는데 그때 반대쪽 이곳을 돌려쳐 가니까 흑의 모양이 맛보기에 걸렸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곳을 뚫고 나오자니 끊어간다면 양단수를 칠 수가 있고 그렇다고 돌려치자니 하나 때려두고 그 다음에 빵 때림을 했을 때 백의 모양이 양쪽으로 너무나 두텁죠. 실전의 장웨이제 구단은 한 점을 뻗어서 응수했는데 그때 이곳을 딱 밀어가니까 역시나 맛보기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흑이 밀었다간 단수 치면서 흑의 두 점을 거북등 모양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네, 거북등은 육십 집 정도의 가치가 있다 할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네, 지금은 육십 집 이상 돼 보이네요. 이거 끊어가더라도 그냥 빵 때려가 버리면 상번 쪽의 흑의 발전성과 좌변 쪽 이런 발전성들이 모조리 사라지고 백의 하변 쪽의 발전성과 이 중앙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결국 장웨이제 구단은 중앙 쪽 이곳을 뻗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때는 반대쪽을 끊어가는 수가 또 통렬합니다. 네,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갔다간 단수 치면 밀어가 있는 것이 선수가 와 있어서 쭉 막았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장웨이제 구단은 이곳을 넘어가서 버텨가는데 그때 하나 나가두고 딱 이어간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모양을 잡으니까 백의 상번 쪽과 자상계 쪽에서의 모양이 아주 탄력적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막상 자상계 쪽의 모양이 봉쇄를 하더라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곳을 씌워간다면 딱 자상계 쪽을 틀어 막았을 때 오히려 흑의 모양이 자충에 걸리면서 네, 이런 데가 선수거든요. 단수치고 뻗어가는 것이 선수여서 백의 모양은 전혀 공격될 돌이 아니죠. 자, 실전의 장웨이제 구단은 나와서 끊어가지고 좌상계 쪽의 백의 두 점을 제압하고자 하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수읽기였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뻗는 것이 선수입니다. 지금 뒷공배를 메우면 찌르고 막았을 때 흑의 여덟 점이 흑의 일곱 점을 잡을 수가 있어서 흑은 잡은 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하나 치받고 막아가면서 일단 자상계 쪽에서 모양을 갖추어 갑니다. 네, 지금 흑이 이곳을 뻗어갈 순 없어요. 이거 뻗으면은 단수를 친 다음에 쭉쭉 들어갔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죠. 입구자를 둔다면 단수치고 한 칸을 띄었을 때 살 수가 있고 그렇다고 한 칸을 띈다면 하나 막아두고 이곳에 붙여갔을 때 오히려 흑의 여섯 점이 위험합니다. 막으면 뒷공배 쭉 메워서 쭉쭉 막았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 장웨이제 구단은 하나 뻗어두고 상번 쪽에서 두텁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자상계 쪽 백의 다섯 점을 치중 가서 제압을 합니다. 네, 지금은 잡혔어요. 하나 막으면 밀어가서 막더라도 이어갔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있고 이곳을 막더라도 넘어갔을 때 역시나 백을 잡을 수가 있다는 수읽기죠. 하지만 이러한 수읽기는 모두 신진서 구단의 사석작전이었습니다. 네, 지금 장웨이제 구단이 자상계 쪽을 잡으면서 한 교환들, 이 붙이고 호구치는 교환 자체가 상번 쪽에서 엄청난 악수 교환이고 그리고 또 당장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백의 위쪽의 대마도 공격이 안 돼서 네모 장문을 씌우는 것은 쭉쭉 찔러 가서 끊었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고 날일자를 뛰어간다면 하나 밀어두고 이곳을 붙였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찌르고 막는다면 막았을 때 제압이 되고 위쪽을 막는 것도 끼어가는 수가 또 기가 막힌 수예요. 딱 끼워가지고 이어간다면 도저히 백을 잡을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장웨이제 구단은 일단 자상계 쪽을 제압해 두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잡은 쪽을 붙이고 타개를 하니까 현재 형세는 백이 열일곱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장웨이제 구단이 자상계 쪽은 잡았지만 모두 신진서 구단의 사석작전이었던 것이죠. 아, 장웨이제 구단 입장에선 어디서부터 이 바둑이 잘못됐을까 할 듯하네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중앙 쪽을 뛰어가자 하나 막아두고 또 이곳을 끊고 뻗어가니까 흑의 우상계 쪽의 세 점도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네, 이후에 장웨이제 구단은 이곳을 붙여가지고 승부수를 뛰어갑니다. 왜냐면 지금 그냥 사는 정도로는 네, 이런데 뭐 젖혀두고 한 칸을 뛰어간다면 살까요? 네, 이렇게 한 칸을 뛰어가지고 이 약수 교환을 해서 이런 식으로 목숨만 살고자 하는 것은 백이 중앙 쪽을 딱 뛰어갔을 때 완전히 바둑의 주도권이 신진서 구단 쪽으로 넘어가면서 이 바둑 백이 이십오 집 반 이상 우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웨이제 구단도 마지막 승부수로 상번 쪽을 끊어가 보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은 이미 수읽기가 끝나 있었습니다. 하나 이어두고 그 다음에 우상계 쪽에서 흐름을 타보지만 입구자로 두었을 때 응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단수를 쳐준다면 끊고 나서 그때 빠져가지고 상번 쪽에서 살겠다는 수읽기죠. 막상 단수치고 찝는 것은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젖혀 이어간다면 백에 여섯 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수읽기인데, 하지만 이 수읽기도 장웨이제 구단의 달콤한 수읽기였죠. 신진서 구단이 입구자를 딱 띄어가니까 이게 끈찬이 뻗어가지고 성립하는 수가 없고, 그렇다면 흑은 우상계 쪽을 젖혀가야 되는데 막상 빠지고 그 다음에 이곳을 실전적으로 꽉 이어가니까 흑이 되는 그림이 없었습니다. 네, 어차피 지금 막더라도 빠지면 우상계 쪽은 살아있고요. 네, 그렇다고 이쪽에 네 점도 잡힐 돌이 아니어가지고 장웨이제 구단이 너무 곤란한 상황이죠. 네, 실전의 장웨이제 구단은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입구자로 뛰어가면서 백에 다섯 점을 노려가지만 신진서 구단은 하나 밀어두고 막으면서 흑의 수를 줄여갑니다. 네, 수상전이 지금 안 돼요. 이게 밀어가더라도 쭉 뒷공배를 메워갔을 때 나가고 메우면 또 먹여치고 쭉 메워가서 유가무가로 흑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흑은 날일자로 씌워가면서 백에 다섯 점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 역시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젖혀가니까 끊을 수도 없어요. 끊으면은 끊고 반대쪽을 찔렀을 때 안 되는 상황으로, 네, 그렇다면 흑은 이곳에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딱 이어가니까 우상귀 쪽의 흑대마가 깔끔하게 잡히면서 바둑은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됩니다. 네, 장웨이제 구단 이곳저곳 흔들어 보지만 신진서 구단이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중앙 쪽 띄워두고 하변 쪽을 건드려가면서 흔들어 가보는데 아, 신진서 구단 활용을 통해서 또 중앙 쪽을 박살낼 준비를 하고 있네요. 우변 쪽 그 앞에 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또 공격해 가니까 장웨이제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 없었습니다. 네, 지금 대책이 없죠. 흑이 집으로도 불리하고 막을 때 그때 젖혀간다면 중앙 쪽에서 할 수 있는 수가 없습니다. 결국 장웨이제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오십 수 만에 백불계승을 거두면서 끝이 난 한판이었습니다. 어, 정말 오늘 바둑은 사실상 초반에 끝이 났습니다. 한번 정리해보자면 신진서 구단이 눈목자를 씌워간 장면에서 장웨이제 구단이 나와서 끊어간 수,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이는 나와서 끊어가는 수였지만 지금 배석에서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돌려쳐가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수였네요. 네, 지금 여기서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호구를 쳤다면 이 바둑 장기전의 양상이었는데 내 쌍립을 지키면 끊어서 호구를 친다면 그때 이곳을 찔러 가면서 이 호구만 쳤더라도 이 바둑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었는데 장웨이제 구단이 그냥 이곳을 끊어갔다가 이 끊어가는 수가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네, 보면 볼수록 기가 막히네요. 하나 빠져두고 그 다음에 돌려쳐 가니까 흑이 이곳을 단수 칠 수가 없었죠. 단수 쳤다가 끊어간다면 양단수가 성립하면서 흑이 안 됐고, 그렇다고 아래쪽을 돌려치자니 때려두고 그 다음에 한 점을 때려간다면 양쪽에서의 백의빵 때림이 너무 좋았습니다. 결국 장웨이제 구단은 하나 뻗고 그 다음에 뻗어가면서 버틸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끊어가면서 흑의 자본 쪽이 눌려가지고는 신진서 구단이 엄청나게 우세한 바둑이었죠. 딱 호구를 치고 나와서 끊어가지고 백의 두 점을 노려가지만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수익기에 있는 진행이었습니다. 내 하나 치받고 막아가는 것도 흑에게 악수를 두게끔 만드는 디테일이었죠.
장웨이제 구단은 자상기 쪽을 잡기 위해서 상번 쪽에서 악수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자상기 쪽을 제압해 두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흐름을 타고 나가니까 사실상 이 바둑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어 가면서 이후에는 우상귀 쪽과 중앙 쪽에서 계속해서 장웨이제 구단이 시달릴 수밖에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초반 정석 이후에 멋진 사석작전을 보여주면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사석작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